혹시 어젯밤 전화가 나오는 꿈 꾸셨나요? 단순한 통신기기가 아니에요. 전화는 마음의 연결선, 그리고 무의식의 신호일 수 있어요. 일. 전화가 걸려오는 꿈. 누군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면? 현실에서 어떤 소식이 다가오고 있단 뜻. 기분 좋게 통화했다면 좋은 인연, 귀인의 등장 또는 기분 좋은 소식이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화벨만 울리고 못 받았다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경고예요. 이. 내가 전화를 거는 꿈. 내가 전화를 걸고 있었다면 누군가와 다시 연결되고 싶은 마음일 수 있어요. 상대가 받지 않았다면 소통이 막혀 있거나 내 감정이 외면당하고 있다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삼. 휴대폰이 고장나거나 사라진다면, 전화기가 깨졌거나 사라졌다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신호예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사. 스마트폰을 계속 들여다보는 꿈. 꿈속에서 계속 스마트폰만 보고 있었다면 현실에서 너무 많은 정보에 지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전화 꿈은 결국 내가 누구와 연결되고 싶은지, 내가 어떤 감정을 외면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무의식의 메시지예요. 잠시 멈추고 나의 마음과 관계를 되돌아보세요. 꿈속 도서관이었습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